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올해로 이십이 년 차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오십 대 여성입니다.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제 얘기를 하기도 마땅치 않고 그렇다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 마냥 지나가자니 울화통이 치밀어서 익명의 힘을 빌려서라도 하소연 좀 하려고 찾아왔습니다. 제가 원래 제 얘기를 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 말하다 보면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남편하고는 저는 원래 같은 회사를 다녔어요. 다만 남편은 저보다 입사도 먼저 했고 팀도 다르다 보니 처음엔 서로 얼굴만 알았지 딱히 가까워질 계기가 없었네요. 하지만 몇 년 후 남편이 저희 팀으로 오면서 어쩌다 보니 제가 남편을 서포트하는 일이 많아졌고 그렇게 친해졌어요. 다만 남편은 워낙 이전 팀에서도 그렇고 인물도 좋고 매너도 좋아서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에 반해 저는 눈에 띄는 사람이 아니기도 했고 원래 제가 이성 쪽은 좀 둔한 편이기도 해서 남편에겐 별 관심이 없었는데 하지만 어째서인지 하루는 남편이 저에게 정식으로 교제를 해보고 싶다며 연락을 해왔고 막상 그런 고백을 받으니 그 기분이 묘하면서도 싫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나보자 한 게 이렇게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될 줄은 몰랐죠. 그때는 딩크라는 말도 잘 몰랐는데 어쨌든 남편이나 저나 아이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하고 한 삼, 사 년 동안은 계속 신혼부부처럼 알콩달콩 서로만 바라보고 살았죠. 덕분에 양가 부모님들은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시댁에서는 혹시 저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냐 의심도 하시고, 그리고 그 무렵엔 솔직히 저도 아이 생각이 없으면서도 딱히 피임을 하는 건 아닌데 왜 안 생길까 하는 걱정이 들긴 하대요. 그래서 남편하고 병원이라도 가봐야 하나 어째야 하나 하루가 다르게 고민이 깊어져만 갔는데 그해 제가 임신을 했어요. 처음 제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양가에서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모릅니다. 다만 양가의 반응이 조금 다르긴 했어요. 친정 부모님은 손녀 손자 상관없으니 제 몸 하나 잘 챙기라 하셨던 반면 시부모님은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몇 번이나 강조를 하셨습니다. 사실 시부모님이 워낙 옛날 사고방식이 강하신 분들이라 특히나 손자를 원하실 거란 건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임신 소식을 알리는 며느리 면전에다 대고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대놓고 말씀을 하실 줄은 몰랐죠. 그래서 무척이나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네요. 그리고 임신 칠 개월 차에 다니던 산부인과에서 저는 제 뱃속의 아이가 딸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땐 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뭐라고 설명을 해야 적절할까요? 아마 아들이란 소식을 들었다고 해도 똑같았을 거예요. 그저 뱃속의 아이가 건강히 자라고 있다는 사실에 기뻤으니까요. 비록 얼마간의 흥분이 가라앉고 나서야 그저 손자 타령을 하시던 아버님 생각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손녀라는 소식을 전해들은 아버님의 반응은 상상 이상으로 차가웠습니다. 남편이 손녀를 보게 되실 거라며 아버님께 소식을 전하곤 형님 애들처럼 우리 딸 이름도 직접 지어주실 거냐 물었더니 무슨 기집애 이름을 지어달란 소리를 하냐며 화를 내셨거든요. 그때 정말 서운했어요. 그리고 아이 출산 후에도 아버님은 병원에 와보지도 않으셨죠. 어느 정도 몸조리가 끝나고 나서야 제가 딸 데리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그때도 아버님 반응은 본체만 채셨고요. 뿐만 아니라 대화를 나누다 미역국 얘기가 나오니 어머님께선 기집애 낳고도 미역국을 먹느냐며 세상 좋아졌단 소리를 하셨는데 참으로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이후로도 어머님 아버님은 도통 저희 애가 어떻게 자라는지 잘 지내고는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일이 없으셨고 그래서 저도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처럼 찾아뵈야 할 날이 아니면 굳이 시댁에 가질 않았어요. 게다가 어쩌다 한번 가는 시댁에서도 아버님은 남자 시조카들은 보란 듯이 양옆에 끼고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시고 저희 딸은 매번 바닥에 앉히시기 일쑤셨지요. 처음엔 설마 싶었지만 그 꼴을 몇 번씩이나 보고 나니까 하루는 정말 머리뚜껑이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정말 이대로 보고만 있을 거냐니까 남편이 자기도 더는 못 참겠다면서 아버님한테 큰 소리로 화를 내대요. 이럴 거면 영 끊고 살자면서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한 일 년은 정말 서로 연락 한 번 없이 지냈어요. 중간에서 아주버님은 그래도 저희가 아랫사람이니 이 정도 했으면 되지 않냐 하시며 숙이고 들어가라 하셨지만 아주버님은 아들만 둘이었고 그 아들 둘이 시부모님으로부터 온갖 사랑은 다 받고 있었으니 저희 기분을 이해할 리가 없었죠. 아무튼 남편도 형은 상관하지 말라며 버텼고 결국 어머님이 먼저 연락을 해오셨어요. 부모 자식 간에 언제까지 이러고 살 순 없지 않냐 하시며 저희더러 이해를 좀 해달라, 당신들도 노력하겠다 이렇게요. 솔직히 저희가 바라던 사과도 아니었고 두 분 다 끝끝내 미안하단 말씀은 없으셨으니 반쪽짜리도 못 되는 사과였지만 그래도 일단은 알겠다 하고 다시 조금씩 왕래를 시작했네요. 하지만 저희 딸이 일곱 살 되던 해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경제교육이 중요하다 생각하여 딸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돈을 받으면 일단은 저금통에 넣게끔 교육을 시켜왔어요. 특히 명절처럼 아이 입장에서 큰돈이 오갈 때는 엄마가 맡아줄게, 나중에 줄게 이런 말보다는 본인이 직접 저금통에 넣게끔 가르쳤었죠. 그런데 그해 추석이 지나고 아이 저금통을 봤는데 저금통이 텅 비었더라고요. 기억에는 아주버님이랑 시이모님한테랑 얼마씩 받았던 것 같은데 말이에요. 그래서 애한테 용돈 받은 거 어디다 뒀냐고 물으니 그 돈을 전부 다 아주버님네 애들, 그러니까 시조카들한테 줬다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아이가 제 말뜻을 제대로 이해를 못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다시 지난번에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서 받은 용돈, 그 돈 어디다 뒀어? 하고 물으니 애가 답답하다는 듯 저희 어머님이 시조카들한테 주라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황당하기도 하고 어이가 없어서 할머니가 그걸 왜 다 오빠한테 주라고 그랬냐니까 할머니가 앞으로도 저희 딸이 받는 건 다 오빠한테 줘야 하는 거라고 하셨다나요. 그 말을 듣곤 어찌나 속이 상하던지. 그래서 제가 딸에게 그건 할머니가 잘못 이야기하신 거라고 그럴 필요 없다고 했어요. 그리곤 바로 남편에게 전화해서 딸애와 나눈 이야기를 전했죠. 그러자 남편도 저만큼이나 화가 난 것 같더니 자기가 퇴근하는 대로 시댁에 가서 아주 단판을 짓고 오겠다대요. 그리고 제가 그 현장에 있지 않았으니 정확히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확실한 건 남편하고 시부모님 두 분하고 정말 한판 크게 싸운 듯하대요. 남편이 시부모님한테 어떻게 일곱 살밖에 안 먹은 손녀한테 앞으로도 죄다 오빠들한테 양보해야 된다. 오빠들을 도와주려고 태어난 거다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냐고 따졌더니 시부모님 하시는 말씀이 기집애들이 원래 그럴라고 태어나는 거지 그럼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할 것 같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오시더랍니다. 그리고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니네도 아들 하나 더 낳으라셨다나요? 그래서 남편이 됐다고 둘째 아들은 죽었다 생각하시고 사시라 했대요. 앞으로 평생 얼굴 볼 일은 없을 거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후로 또 일 년을 시댁하고 연락 없이 지냈어요. 솔직히 처음 이런 일을 겪었을 때는 밤낮으로 심장이 벌렁거리기도 하고 괜히 죄책감도 들고 그랬는데 이번만큼은 그런 것도 없더라고요. 오히려 제 어린 딸이 당한 걸 생각하면 고작 저희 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연락을 끊는 것뿐이라는 게 억울하고 분할 지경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저희 딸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부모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입학 축하한다면서 십만 원을 같이 보내셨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제가 돈 귀한 줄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만 십만 원이라니 뭐 하자는 건가 싶기도 하고 누가 돈 달라고 했나 왜 돈까지 보내시면서 이러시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돈은 아주버님을 통해서 돌려드리고 남편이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하지만 연락은 하지 마시라 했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후로도 한 달 간격으로 어머님 아버님이 당신들이 살면 얼마나 살겠냐는 둥, 돌이켜보니 손녀한테 뭐 하나 잘해준 것도 없고 마음이 안 좋다는 둥. 그래서 결국 저희가 또 한 수 접고 들어갔네요. 막말로 당장 돌아가실 양반들이 아닌 건 잘 알고 있었지만 괜히 마음 찝찝할 일은 남겨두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지내온 세월이 벌써 십 년 가까이 되어가는데 사실 그 시간 동안에도 별 거지 같은 꼴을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아주버님 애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갈 때 딱딱 백만 원씩 주시더니 저희 딸은 십만 원 주시고 이런 건 뭐 할 얘기거리도 못 됩니다. 그까짓 돈 몇 푼 탐나지도 않아요. 저를 진짜 열받게 하는 건 사실 그런 금전적인 지원보다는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 딸을 어떻게든 깎아내리고 싶어 환장이라도 하신 분들 마냥 저희 딸만 보면 흠잡기에 급급하셨다는 거죠. 일단 시조카들은 아무리 남자들이라고 해도 키가 백칠십 조금 넘는데 하나는 체중이 구십 킬로그램, 하나는 거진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될 정도로 뚱뚱하거든요. 그런데도 어머님 아버님은 걔네들 보고는 아주 든든하니 보기 좋다, 남자가 덩치가 있어야 된다 하시면서 키 백육십삼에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저희 딸한테는 뭘 먹고 이렇게 살이 쪘냐면서 여자가 살찌면 둔해 보인다고 살 좀 빼라 소리를 한참 외모로 예민할 시기에 귀에 딱지가 않게 말씀하시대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나 남편이라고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냐. 우리가 보기엔 시조카들이야말로 문제다. 심지어 한 번은 남편이 아버님더러 아버지는 눈이 어떻게 되신 거 아니냐고 뚱뚱한 거 마른 거 분간도 못하시냐고 어디 돋보기라도 맞춰드릴 거냐고 빈정거리더라니까요. 그런데 지난해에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시기에 작년에도 별탈 없이 지나가겠거니 했는데 아버님이 간경화 판정을 받으셨거든요. 그리고 판정과 동시에 스트레스를 받으셔서인지 건강 상태가 급속도로 악화되는 듯 하더니 결국 봄에는 급기야 복수가 차서 입원까지 하시대요. 그리고 집안 분위기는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머님은 당장에라도 아버님이 돌아가시는 거 아니냐고 무슨 초상 치르는 집 마냥 매일같이 전화해서 하소연을 하시고 그런 어머님을 상대해주느라 저희 남편은 남편대로 고생을 했죠. 그리고 그런 와중에 어머님은 제가 아버님 병수발을 들기 바라셨는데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딸애가 한참 공부에 열을 올려야 하는 시기였으니 엄마인 저도 마음이 온통 그쪽으로 쏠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 말고 형님한테 말씀해 보시라니까 거긴 안 된답니다. 그러면 당신 큰아들하고 손자들 식사랑 뒷바라지는 누가 하느냐고요. 그리고 이건 제 지나친 생각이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중에도 손자랑 손녀를 차별하신다는 생각에 솔직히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병수발이고 뭐고 더 하기 싫고 그래서 더 안 했어요. 까놓고 말해서 시댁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힘드시면 간병인 부르시겠지 싶어서 솔직히 모른 척했네요.
그러다 결국 아버님이 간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병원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간을 이식받는 게 제일 좋다고는 했지만 솔직히 간을 이식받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흔한 일도 아니고요. 아무튼 그래도 아들이 둘이나 있고 아버님 형제분들도 계시니 전 별 걱정은 안 했습니다. 아니, 걱정은 되었지만 그렇다고 제가 달리할 수 있는 일이 있던 것도 아니니 별다른 의견을 내지 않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있고 며칠 뒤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시간 날 때 저희 딸을 데리고 가서 조직검사를 받아보라대요. 좀 황당하기도 하고 제가 설마 싶어 어머님께 아주버님네도 전부 다 검사를 받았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냐 하면서도 당신이 지금 아쉬운 상황이라 그러신 건지 이내 거기도 다 받았으니 저희도 잔말 말고 가서 받으랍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이미 저희 남편도 가서 받고 왔더라고요. 그러니 솔직히 너는 선택지가 없었죠. 그래서 정말 내키진 않았지만 딸하고 같이 조직검사를 받았어요. 그런데 결과가 나오고 나서 보니까 아주버님하고 남편은 아버님하고 혈액형이 달라서 안 된다지. 시조카들은 비만 때문인지 간염에 당뇨가 있어서 기증을 할 수가 없다지. 그런데 저하고 제 딸하고 둘은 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왜 하필 우리 둘이 적합 판정이 나온 건지. 이 소식을 전하는 병원에서는 가족 내에서 둘이나 나오기가 쉽지 않다며 잘 됐다고 축하하는 눈치던데 이게 도대체 뭐가 잘 됐다는 건지 정말 짜증이 나더라고요. 저요 솔직히 제 간을 아버님께요 절대 드리고 싶은 생각 없었고요. 게다가 저희 딸이요 말할 필요도 없죠. 제 딸 몸에 칼을 댄다니 그것도 아버님을 위해서요? 가당치도 않은 소리였죠. 그런데 어쨌든 이 이야기가 아버님은 물론이고 어머님과 아주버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아버님한테 전화가 걸려왔는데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복도 많다면서 주변에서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모른다나요. 그리고 그런 아버님의 말씀에 저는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았어요. 아버님에겐 정말 좋은 감정이 하나도 없긴 했지만 그래도 제 남편의 아버지시니 제 것도 저희 딸 것도 드릴 생각 없어요. 그 소리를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아버님이 먼저 하시는 말씀이 제 거 말고 저희 딸 거로 달랍니다. 그래도 젊은 애 걸 받아야 더 오래 갈 거 아니냐면서 그리고 젊은 애들은 회복도 빠르니 그게 좋을 것 같다나요. 기도 안 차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 했어요. 저도 그렇고 저희 딸도 그렇고 간은 못 드린다고요. 그리고 이 일로 온 집안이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아버님이 저러다 돌아가시면 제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라며 가만히 있지 않겠다 했고 어머님은 저는 그렇다 쳐도 저희 딸은 엄연히 최씨 집안 핏줄이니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가 없다나요. 그래서 저희 딸에게 할아버지에게 간드리고 싶냐고 제가 대놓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애들이 어리다고 해서 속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한다는 말이 만약 외할아버지가 달라고 하셨으면 그동안 자기를 너무 예뻐해 주셨고 잘해주셔서 드렸을 것 같은데 친할아버지는 아니랍니다. 싫대요. 맨날 오빠들하고 자기 비교하고 무시하고 칭찬은 한 번도 안 해주고 못생겼다 멍청하다 나쁜 말만 하셨는데 자기가 왜 자기 간을 드려야 되냐며 싫다고 딱 잘라 말하던걸요. 그래서 이 얘기를 남편을 통해 시댁에 전했습니다. 기증자를 더 알아보시든 어쩌시든 서두르시라고 저희한테 기대하지 마시라는 말과 함께요. 그러자 어머님이 기어이 이튿날 저희 집으로 쫓아오셨더군요. 남편하고 저는 한 번은 겪었어야 하는 일이라 생각했기에 오히려 덤덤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그날 저희 딸을 제가 친정에 보냈었거든요. 남편하고 기증 문제로 얘기를 하다 보면 큰 소리가 날지도 모르겠다 싶었는데 딸이 듣게 하긴 싫었으니까요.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벌써 당신 손녀를 빼돌렸다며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 하셨지만 남편이 부모가 괜찮다는데 할머니가 무슨 자격으로 신고를 하냐며 어디 마음대로 하시라고 딱 자르더니 기증 문제면 더 할 얘기 없다고 어머님 말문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더러 네 아버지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너가 이러냐면서 자리에 앉아 엉엉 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남편도 어머니 아버지껜 죄송하지만 지금 내 가정은 이 사람하고 우리 딸인데 어쩌겠냐. 두 사람이 싫다는데 내가 강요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도 내 와이프고 딸이고 귀한 줄 알고 잘 좀 해주시지 그랬냐 하는데 제 마음이 다 착잡하더라니까요. 그래서 결국 저나 저희 딸이나 기증은 안 하기로 했고 시댁하고도 완전히 연을 끊기로 했어요. 남편은 저더러 신경 쓸 거 없다 하고 실제로 집에서도 속은 어떤지 몰라도 속상하다거나 서운한 티를 내지 않네요. 모르겠습니다. 이러다 아버님이 정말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제가 후회하진 않을지. 하지만 그래도 계속 똑같은 소리지만 저도 싫고 저희 딸은 더더욱 안 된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 시부모님이 모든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시지 않는 이상 이 관계가 회복될 일은 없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 모녀에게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지난 세월 동안 저나 저희 딸이 받은 서름을 안다면 꼭 그럴 수만은 없을 텐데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아버님께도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며 더는 시댁에 대해선 생각하지 않으렵니다.